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이철을 맞아서 오이지 한번 담가 보도록 할게요. 바로 재료 속에 들어갑니다. 오이는 한 15개 정도 준비해 봤고요. 한 10개 정도 기준으로 해서 한 천일염 한 컵, 식초 한 컵, 설탕 한 컵 정도, 요 정도 써볼 거고, 오늘은 15개니까요. 한 컵 반 정도, 한 300g 정도, 그 정도씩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바로 시작할게요. 오이는 이제 깨끗하게 씻어서 이제 꼭다리도 다 따셔가지고 이제 물기를 깨끗하게 깨끗한 행주 가지고 닦아주시고요. 이렇게 차곡차곡 넣어 주실 거예요. 차곡차곡 넣어주시고, 여기에다가 그냥 소금 쭉 붓고 식초 쭉 넣고 설탕 넣고 하면 그걸로 이제 끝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한 일주일 지나면 맛있는 오이지가 완성이 됩니다. 이제 물론 중간에 뒤집어주고 하긴 해야 되겠지만서도 이제 간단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오이지는 담그는 것보다 다 담궈 가지고 고춧가루, 다진 마늘 같은 거 넣어 가지고 빨갛게 해서 먹거나, 또 이제 시원하게 국물에다가 얼음 넣어 가지고 이제 냉국으로 그렇게 해 먹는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그때 이제 한 일주일 뒤에나 오이지가 다 절여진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먹는 어떤 그런 모습도 같이 보여드릴 거고요. 이렇게 해서 한 통이 너무 꽉 차기 때문에 두 통으로 나눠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준비됐으면 소금 켜이 좀 뿌려주시면 됩니다. 소금 듬뿍 뿌려주시고 설탕도 듬뿍 뿌려주시고요. 물엿을 조금 쓸 겁니다. 물엿을 좀 쓸 거고요. 요 위에다가 이제 또 이렇게 또 거의 그대로 올려가지고 또 그대로 또 뿌려줄 거고요. 자, 소금 또 살짝 뿌려주시고 설탕도 싹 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물엿하고 식초. 자, 물엿하고 식초를 뿌려줄 건데, 자, 여기 이제 이렇게 쭉 좀 녹여주면서 이제 오이에서 이제 수분을 쫙 삼투압으로 빼주거든요. 그래서 물엿도 한 컵 정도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식초도 한 컵 정도를 나눠서 잘 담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대로 끝입니다. 이대로 끝이고, 이대로 이제 좀 물이 잠기게 좀 눌러주시면 좋은데, 지금은 통이 좀 저기한 관계로 자, 물을 좀 부어가지고 충분히 잠길 수 있게 조금 이렇게 좀 해놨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싱거워진 것 같아서 소금이랑 설탕을 한 반컵 정도씩 더 넣었습니다. 이렇게 좀 잘 잠기면 아무래도 조금 더 빠르게 익거든요. 그래서 잘 잠기게 만들어 놓고 뒤집어 주시면 더 빨리 되니까요. 이제 설탕이나 소금이 잘 녹게 이렇게 흔들어서 실온에다가 한 일주일 정도 익힐 건데, 그렇게 되면 아주 맛있는 노란 오이가 됩니다. 오이지가 됩니다. 그래서 한 일주일 뒤에 다 익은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간중간에 뒤집어서 위아래 바꿔주시면 됩니다. 일주일 뒤에 뵐게요. 자, 이렇게 일주일 이상 잘 익은 오이지입니다. 자, 이렇게 아주 꼬들꼬들하게 잘 익혀졌고요. 밖에서 한 3, 4일 정도 있다가 일주일, 나머지는 이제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익혀봤어요. 자, 요거 이제 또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제 오이지 무침이랑 빨갛게 오이지 무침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에 넣어가지고 이제 차갑게 냉국으로 먹으면 아주 맛있다. 갑자기 말이 안 나오네요. <laughs> 아주 맛있게 생겨서 너무 맛있습니다. 조금 짭조름하죠. 아무래도 짭조름하게 담궜으니까요. 짭조름하게 아주 잘 익었습니다. 한 2개 정도 오이지를 썰어 넣었고요. 그다음에 마늘 한 큰술, 고춧가루도 한 큰술, 여기다가 매실청 정도만 넣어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해주면 아주 맛있는 새콤달콤 짭조름 이러한 오이지가 완성이 되죠. 집집마다 이제 오이지 만드는 법이야 다르시니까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고, 너무 짜게 됐으면 이제 찬물에다 좀 담궈 가지고 물을 좀 빼주시면 되죠. 여기다가 이제 대파, 양념이 좀 많아서 오이를 하나 더 썰어 넣었고요. 또 무치려고 보니까 대파가 톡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파 없이 대파 한 뿌리 정도 넣어주시면 훨씬 모양이나 이런 거는 더 보기 좋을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무쳐가지고 비빔밥 한번 만들어 먹어볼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오이냉국이랑 오이 무침 해가지고, 오이 무침은 이제 비빔밥에 넣어서 먹어볼 거고, 오이냉국 같은 거 여름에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입맛 없을 때 하나씩 꺼내가지고 물 말아서 이렇게 먹으면 아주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아주 맛있게 자, 새콤달콤, 맛있네요. 자, 볶음밥에 먹을 고기 조금 해서 소금, 설탕이랑 간장 조금 넣어가지고 살짝 볶아가지고, 다진 소고기거든요. 이렇게 볶아서 우리 이제 고명으로 조금 올려볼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오이지를 넣은 집에 있는 열무나 그다음에 콩나물 무쳐놓은 거 이런 거 같이 넣어가지고 이제 고명 올려가지고 계란 싹 올려서 고추장에다가 싹 먹어볼 겁니다. 오이지 같은 게 집에 이렇게 하나씩 있으면 필요할 때 한 번씩 꺼내가지고 이제 무쳐서도 먹고 이제 시원한 냉국으로도 먹고 하면 여름철에는 또 입맛 없을 때, 갈증 날 때, 이럴 때 좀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죠. 자, 이렇게 대충 양은 냄비에다가 집에 가지고 있는 평소에 먹는 이런 반찬들, 당근을 좀 볶아볼까 하다가 귀찮아서요. 그냥 당근은 안 볶고 집에 있는 거 가지고 그냥 요거는 이제 열무김치 야채 듬뿍듬뿍 넣고, 오늘 만든 오이지도 한 두 스푼 듬뿍 넣어서 이렇게 먹어볼 겁니다. 듬뿍듬뿍. 그 다음에 아까 만든 고기, 소고기, 고기가 또 듬뿍 들어가야 맛있죠? 이렇게 마지막으로 계란도 그냥 대충 막 붙였습니다. <laughs> 이렇게 대충 <laughs> 아주 여기에 이제 고추장 한 큰술, 그다음에 참기름 넣어주면 완성입니다. 자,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비벼볼까요? 자, 고추장 넣어서 참기름까지 고소하게 넣었으니까요. 오늘은 메인은 사실 이 오이지지만 이렇게 비빔밥 간단히 또 만들어 먹으면 오이지만 있어도 고추장이랑 오이지 계란만 있으면 아주 간편하게 집에서도 드실 수 있으니까요. 오이지가 집에 있으면 아주 든든합니다. 여름에는 아주 갈증도 해소되고 입맛 없을 때 다 차갑게 해서 먹으면 아주 제맛이죠. 아주 맛있게 비벼졌습니다. 고기까지 올라간, 자, 먹어보도록 할까요? 오이지 싹 올려가지고, 간도 아주 딱 좋고, 오이지가 생각보다 막 짜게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물에 따로 넣지 않았거든요.
많이 짜게 되면 물 빼서 드시면 됩니다. 그냥 물에 넣어서 짠기가 좀 빠지고 나서 짜가지고 그렇게 드셔도 되고, 조금 짜게 돼야 잘 절여지고 보관도 오래 되니까요. 처음에 소금 넣을 때 아끼지 마시고 푹푹 넣는 게 중요합니다. 너무 조금 넣으면 잘 안 절여져서 보관도 오래 안 되고 맛도 없어요. 그래서 좀 짜면 물에 넣어서 뺄 수 있으니까 소금을 듬뿍듬뿍 넣어가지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한국인은 이렇게 또 양은 냄비에다가 이것저것 집에 있는 야채 넣고 비벼 먹는 게 또 제맛이잖아요. 고기까지 들어가가지고 너무 또 풀밥만 되어 있지 않고 <laughs> 맛이 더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름에는 오이철에 오이 사다가 집에서 오이지 담그셔서 드시면 반찬 없을 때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담가보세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빠이.